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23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5장 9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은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믿음이 흔들리면 마귀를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믿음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입니다. 이 신뢰를 거두는 순간부터 우리는 사실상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우리가 주님에 대한 신뢰를 거두기만을 기다릴 것이고 그렇게 되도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이 여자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런 식으로 말을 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실 분이 아닌데, 이런 식의 말투였습니다. 여자는 동산 중앙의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하셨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때 뱀이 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그걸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렇게 하셨는데 뱀은 이렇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뱀의 말이 사실이면 하나님의 말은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 뱀은 한마디를 더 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과 같이 되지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못 먹게 했다라는 뜻입니다. 여자가 이 말을 믿어버리는 순간 하나님과의 신뢰는 깨지는 것이죠. 즉, 믿음이 깨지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여자는 뱀의 조종을 사실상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엄히 경계하신 선악과를 먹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고난의 시대를 견딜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에게 영생을 주실까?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나에게 주실 분인가? 지금 내가 나를 내어놓아도 내 삶에는 영생이 주어지는 것일까? 여기에서 하나만 의심을 하면 사탄은 그만큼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다가오게 됩니다.
사탄은 늘 우리에게 그런 생각이 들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켜주지 않아. 하나님은 너를 위하지 않아. 하나님이 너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너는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없어. 지금 네가 네 자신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널 지켜주지 않아. 얼마나 우리가 듣고 싶어 했던 말들이고 신뢰가는 말들입니까? 우리가 이 말을 믿어버리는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집니다. 믿음은 우리가 믿습니다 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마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위하여 사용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속삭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이 시험과 고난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상황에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동병상련의 존재입니다. 서로를 독려하며 살아갈 수 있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영적 전쟁에 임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음을 굳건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일이 된다면 우리는 함께 마귀에 대적하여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를 지탱해 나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함께 이 말을 하면서 주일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해 주십시오. 서로를 지탱하는
서로를 지탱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됩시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됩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서로를 지탱하는
서로를 지탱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됩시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됩시다.
이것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서로에 대한 신뢰감을 유지해내어야만 마귀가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무엇입니까? 교회의 지도자들을 이간질시키는 것이죠. 그거 하나로 교회 전체가 쑥대밭이 되는 것을 여러 번 소식을 통하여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간질을 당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간질을 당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서로를 신뢰하며 신앙생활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으로 거룩한 주일을 함께 지나며 앞으로의 신앙생활도 함께 건강하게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내려놓지 않게 하시고 또 서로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함께 이 시대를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귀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기 위하여 그렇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함께 주의 몸을 이루며 강건하게 이 시대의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